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위험물 제조소 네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교재 상권책의 교재 팔십사 페이지에서 구십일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배출 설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 시간에는 환기 설비를 설명드렸죠. 음, 환기 설비는 그 외부의 바람에 의한 어, 그러니까 환기 환기 어, 환기 설비는 그 외부의 바람에 의한 이제 자연 배기 방식이죠. 자연 환기 방식인데, 이 배출 설비는 이것보다도 이제 더 좋은 설비로서 배풍기를 가지고 강제 배기 방식이죠. 음, 그러니까 어, 단위 시간당 많은 양의 그 실내의 그 유증기나 미분을 밖으로 배출할 수 있는 거죠. 어, 제조소에는 배출 설비를 설치해야 될 장소를 기준에는 이렇게 해놨습니다. 가연성 증기 또는 미분이 체류할 우려가 있는 건축물에는 설치하라. 그런데 가연성 증기나 미분의 구체적인 농도 등의 기준, 수치, 수치가 없어서 이 배출 설비를 해야 되는지 판단 기준에 어, 많은 의견이 다를 수 있겠죠. 설치자의 생각과 허가기관 담당자의 생각이 틀리겠죠. 그러니까 위험물을 제조하거나 취급하는 실내에서 가연성 증기나 가연성 미분이 그 체류할 하지 않는 장소는 없겠죠. 그걸 이제 얼마나 많이 체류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지. 그러니까 이건 이 기준이 아주 그 모호한 내용입니다. 이 어떤 장소에 배출 설비해야 될지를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어 기준을 수정을 해야 될 텐데 아주 예전부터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배출 설비의 기능 설치 목적은 건축물 안에 많은 양의, 그러니까 환기 설비는 바람에 의해서 ventilator로 돌아가지만은 이건 배풍기에서 많은 양의 가연성 유증기나 미분을 어, 건물 밖으로 빼내는 거죠.
기준은 이렇습니다. 배출 설비는 국소 방식으로 해야 한다. 이 원칙입니다. 다만 다음의 경우에는 전역 방식으로도 할 수 있다. 다음의 경우에 국소 방식으로 할 수 있지만은 가나의 경우에는 전역 방식으로도 할 수 있다지 전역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것은 아니죠. 위험물 취급 설비가 배관 이음 등으로만 된 경우, 건축물의 구조, 작업장소의 분포 등의 조건에 의해 전역, 전역 방식이 유효한 경우, 배출 설비의 배풍기, 배출덕트 후드 등을 이용하여 강제적으로 배출하는 것으로 해야 한다. 그러니까 환기설비하고는 엄연히 틀리죠. 어, 국소 방식과 전역 방식이 설명을 드려요. 국소 방식은 그 가연성 유증기가 발생하는 부분에 한해서 이 배출 후드를 설치해서 이 가연성 전기의 미분을 그, 그 건축물 밖으로 배출하는 거죠. 어, 쉽게 이제 비교를 든다면 그 식당에 이제 이 고기를 구울 때 뭐 삼겹살이나 이런 소 돼지고기를 구워 먹을 때 식당에 이렇게 테이블 위에 이렇게 이런 후드를 올리고 내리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연기가 빨리 올라가죠. 이게 이제 식당 전체로 봐서는 이 테이블마다 이라면 국소 방식이죠. 그런데 식당 전체의 이제 벽에 배풍기를 설치해서 식당 전체의 연기를 빼낸다 하면 이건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제 전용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뭐 거의 그 이 고기를 굽는 식당을 비교하면은 어 금방 이해가 비교가 되겠죠. 그리고 배출 설비의 극기구 및 배출구는 어 기준이 이렇습니다. 극기구는 그러니까 건물 밖으로 배풍기로 해가 빠지, 빼나가면은 가연성 전기나 미분이 빠져나가면 신선 공기가 들어와야 되겠죠. 들어오는 것이 극기구입니다. 환기설비의 극기구는 낮은 곳에 설치하라. 배출설비의 극기구는 높은 곳에 설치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극기구에도 가는 눈의 구리망 등 인화방지망을 설치한다. 어, 인화방지망의 이 구체적인 기준도 없습니다. 사십 메시라든지 이런 구체적인 기준이 없는데, 음, 지난해 이제 그 일부의 우리가 그 옥외 탱크고 옥내 탱크 여기저기 많은 이제 그 인화방지망을 설치할 장소가 많은데 극히 일부의 장소에 이제 사십 메시 이런 이제 이 기준을 개정했습니다. 그러면 인화방지망을 극기구라든지 또는 거기 이 통기관이라든지 이런데 모두 이제 다 이 바꿔야 됩니다. 사십 메시 그 이하가 되게. 이때까지 이제 방치했다가 극히 일부의 장소에 지난해 개정했는데, 음, 이제 개정하는 김에 이제 다 바꾸면 될 텐데 아주 이제 일부분만 그래 바꿨습니다. 배추, 그러니까 이 그물망이 어느 정도 이렇게 촘촘해야 그 인화방지망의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배출구는 지상 이 미터 이상의 높이에 설치합니다. 배출구의 작동 방식은 강제 배기 방식으로 하고 옥내 닥트 내압이 대기압 이상이 되는 아니한 위치한다. 그리고 또 이 작동 방식이 자동기동 방식이라 해야 되는 자동기동 방식, 이게 배풍기죠. 이 배풍기가, 배풍기가 일정한 농도의 유증기나 일정한 농도의 가연성 미분이 체류했을 때 감지 센서에 의해서 자동으로 배풍기가 작동돼야 되는데 현장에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어, 수동으로 작동을 하고 수동으로 멈추고 하죠. 그러면 제일 문제점이 그 관계자가 수동으로 이렇게 배풍기를 작동하지 않으면은 환기 설비보다도 더 못한 설비로 전락돼 버립니다. 왜 그러냐면 환기 설비는 바람에 의해서도 이십사 시간 이렇게 어느 정도, 어, 가연성 전기가 옥외로 배출이 되지만은 더 좋은 설비, 배출 설비는 전혀 작동을 하지 않으면은 하루, 이틀, 한 달, 뭐 몇 달, 뭐 고스란히 가연성 유증기가 체류해가 있겠죠. 이 작동 방식의 기준도 마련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그 현장에 우리가 점검을 하다 보면 제일 큰 문제점입니다. 배출 설비가 오히려 환기 설비보다 더 못한 설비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배출 능력은 한 시간당 배출 장소 용적, 용적은 이겁니다. 건물이면은 가로, 세로, 높이, 가로, 세로, 높이의 곱한 체적이죠. 용적, 체적의 이십 배 이상으로 한다. 근데 전역 방식의 경우에는 바닥 면적 일 제곱미터당 십삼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이제 국소 방식이죠. 가연성 유증기가 발생하는 장소에 이제 후드를 설치해서 그 배풍기를 통하여 밖으로 이제 배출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전역 방식은 이렇게 이 건물 전체를 상대로 이제 대상으로 배풍기를 어, 작동하여 가연성 전기를 밖으로 이제 배출하는 거죠. 환기 설비와 배출 설비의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작동 형태는 외부의 바람의 힘을 이용하여 ventilator를 작동하여 하는 무동력 설비입니다. 그런데 이는 배풍기를 이용하여 하는 이제 동력 설비의 강제 배기 방식이죠. 이는 자연 배기 방식이고, 배출량은 어, 작동이 된다면은 어, 단위 시간당 배출 설비보다는 배출량이 적겠죠. 이거는 당연히 시간 환기 설비보다는 당연히 많겠죠. 그런데 문제는 수동으로 작동했을 때의 얘기지. 이거 뭐 수동으로 작동하지 않고 방치되면은 환기 설비가 더 이제 배출을 많이 하겠죠. 그리고 공기 흡기구는 낮은 곳에, 배출 설비는 높은 곳에 설치한다. 그리고 설치 장소를 한번 보면은 환기 설비는 건물의 장소는 제어소, 옥내 저장소, 옥내 탱크 저장소, 건물과 관련된 위험물 시설은 모두 합니다. 그런데 배출 설비는 이 제어소는 가연성 전기 또는 미분이 체류할 우려가 있는 건축물, 아주 모호한, 모호한 기준이죠. 가연성 전기 미분이 체류할, 얼마를 체류하느냐의 문제죠. 체류하지 않는 제어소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기준은 아주 그 정말 그 이 난처한 기준이죠. 근데 이렇게, 이렇게 지금 옥내 저장소면 인화점이 칠십 도 미만의 위험물 처리하는 장소, 옥내 탱크 인화점이 칠십 도씨 미만의 위험물 처리하는 장소, 이렇게 인화점을 기준으로 한다든지, 가연성 전기의 농도가 얼마라든지, 가연성 미분이 얼마의 어, 그 농도에 체류됐을 때 평상시, 그러니까 이렇게 기준을 정비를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조명설비, 이제 전등이죠. 건축물 안에 전등을 설치하여 이제 위험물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조명설비입니다. 이 채광설비가 앞 시간에 했지요. 채광설비. 채광설비는 이제 밖의 햇빛이나 햇빛이나 조명, 밖의 이제 외등 등의 조명에 의해서 이 건물 안에 이제 그 어느 정도 빛이 들어와서 위험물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지만, 이제 전등을 설치하는 거죠. 가연성 가스의 체류를 올리는 장소의 조명등은 방폭등으로 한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연성 가스가 체류하지 않는 그 위험물 제소나 옥내 저장소, 옥내 탱크 저장소가 없겠죠. 이제 가연성 가스의 농도의 문제겠죠. 그러면 건물 안에는 등을 설치하면 모두 방폭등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전선은 내화 내열 전선으로 한다. 점멸 스위치, 그러니까 이 점멸 스위치는 전등의 on off 스위치죠. 전등 스위치입니다. 출입구의 바깥 부분에 설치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그 방폭 스위치를 이렇게 이, 이건 이 방폭 스위치거든요. 방폭 스위치를 설치한다면은 옥내에도 설치하면 된다 이겁니다. 이게 이제 방폭 스위치입니다. 이게 어 여기 이제 스위치를 켜고 끄면은 안에 이 스위치 접점이 이렇게 붙고 해가지고 스파크가 일어나겠죠. 이 스파크가 밖에 이제 노출이 안 되니까 가연성 유전기에 이제 옮겨 붙지 않는 스위치죠. 이 방폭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등을 켜고 켜면은 여기 등 안에도 이제 이 접점이 붙고 떨어지고 하면서 스파크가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이 스파크가 음, 가연성 그 가스나 유증기에 이 점화가 되지 않는 등이죠. 어, 제조소 옥외설비의 바닥, 바닥의 기준이 이렇습니다. 바닥의 둘레에 높이 영 점 일오 미터 이상의 턱을 설치한다. 이 턱을 설치하는 것은 위험물이 누출되면은 이제 턱으로서 이제 이 가두겠다는 거죠. 위험물을 밖으로 누출되지 않고. 어, 기준은 이렇게 읽어보시고 이렇습니다. 어, 위험물의 제소에 탱크도 있을 기고 뭐 건물도 있겠죠. 그러면 턱을 이렇게 설치하고 바닥의 최저부에는 이제 집유 설비도 해야 되겠죠.
이게 이제 턱입니다. 턱, 그죠? 그리고 위험물 누출 비산 방지. 어, 비산이라는 것은 이겁니다. 그 사방으로 날아 흩어짐. 그러니까 어, 아주 이제 바람에 날려간다든지, 이, 나를 비자지요. 사방으로 나를 나르고 산 흩어진다 이거지요. 음, 누출 비산 방지 설비를 해야 되고, 가열 냉각 등의 온도 <clears throat> 측정 장치를 설치해야 됩니다. 가열 건조 설비, 압력계 및 안전장치. 위험물을 가압하는, 그러니까 가압, 압력을 더하는 설비. 그러니까 압력이 없이 쓰는 장소가 아니고 위험물을 압력을 그 배관이나 탱크에 압력을 가하는 설비는 압력이 상승할 우려가 있는 설비에는 압력계 및 어, 안전장치를 설치해. 대부분의 장소는 가압 설비겠죠. 가압을 해야 위험물이 이동이 가능하겠죠. 그럼 이런 시설을 해야 됩니다. 전기 설비에 대해서도 기준이 이렇게 있습니다. 정전기 제거 설비. 그 정전기가 발생하면 이 정전기의 스파크의 불, 불씨가 점화원이 돼서 이제 그 유전기에 점화돼서 불이 화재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전기 제거 설비로 어, 그 제조소 별표 사에서는 접지에 의한 방법, 공기 중의 상대 습도를 칠십 퍼센트 이상 하는 방법, 공기를 이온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음, 이것도 이제 좀, 어, 기준을 정비해야 되겠죠. 그 별표 사 여기에서 어, 정전기가 발생할, 어, 우리가 있는 장소에는 정전기 제거 설비를 적합하게 설치할 것, 이런 애들이 구체적인 이렇게 세 가지 기준을 제시할 필요가 없겠죠. 왜 그러냐면은 정전기 제거 방법이 이 세 가지 말고도 이렇게 많이 있단 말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이외의 방법을 하면은 어떡할 겁니까?
그러면 일부의 허가기관의 담당자는 안 된다 할 거고, 일부, 일부 융통성이 있는 담당자는 어, 이게 없어도 이거는 하나의 예시일 뿐이고 다른 방법으로 된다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그 기준을 만들 때 어, 정전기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정전기 제거 설비를 적합하게 할 것, 이렇게 해놓으면 모든 것이 해결, 해결 다 되겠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음, 이 시험에 대응할 때 이 세 가지도 알아야 되지만은 정전기 방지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다섯 가지를 써라. 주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읽어보시고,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